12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교재 있으시면은 그걸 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환경 설정인데요. 환경 설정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 이제 기본 회사, 즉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회사에 대한 시스템 환경을 기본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회사에 가셔서 보실 일은 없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어떻게 생겼는지는 우리가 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기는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무 수행 문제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차차사 상사는 상품 도소매업을 운영하는 개인기업으로 매출의 기본 과정을 뭘로 하느냐? 상품 매출 계정을 쓴대요. 자, 매출의 기본 계정은 상품 매출 계정을 사용하고자 한다. 환경 설정에 기본 설정을 검토 또는 등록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프로그램으로 오세요. 환경 설정을 열기 위해서는 열려져 있는 메뉴를 모두 닫으셔야 돼요. 자, 닫아주시고 기초정보관리의 환경 설정입니다. 클릭. 전체가 있고 회계 모듈에만, 즉 회계 모듈에만 적용이 되는 게 있고요. CMS, 내 컴퓨터 등이 있습니다. 자, 전체를 보게 되면 이제 세목을 사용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즉 계정 과목을 세 자리로 쓸 거냐 또는 다섯 자리를 쓸 거냐라는 걸 선택을 하는데 교육용에서는 세 자리로 쓸 겁니다. 즉 예수금이라든가 예수금을 쪼개서 뭐 소득세, 지방소득세, 그 다음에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렇게 쪼개서 쓰거나 또는 복리후생비에서도 뭐가 있어요? 경조사비가 있고요. 식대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의 세목으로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접대비도 매출처가 있으면 매입처가 있죠. 뭐 이렇게 해서 구분하거나 이럴 때 쓰는 것을 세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세목을 사용할 수 있는데 교육용은 안 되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소수점은 수량은 버리는 게 대부분이고 단가도 버립니다. 그리고 뭐 금액은 반올림 하겠다. 뭐 이렇게 선택하는데 단가를 반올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소수점 관리가 여기 있고요. 회계 탭으로 오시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거는 이제 매입 매출 전표는 FAT 1급 정도 가면 뭐가 있냐면 부가가치세가 부과된 거래랑 일반 거래가 있어요. 그래서 부가가치세가 부과된 거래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을 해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부가가치세 구입하는 구하는 그런 전표거든요. 그때 사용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 설정은 상품 매출에 상품을 쓰겠다 했기 때문에 되어 있는 것만 확인을 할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FAT 2급, 1급 정도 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환경 설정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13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거래처 등록입니다. 거래처는 그렇죠. 우리가 이제 물건을 사거나 또는 판매할 때, 즉 매입처가 있으면 물건을 사갖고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매입처로부터 물건을 사갖고 오고, 그 다음 매출처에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런데 현금으로 거래를 하면 너무 좋죠. 그런데 현금으로 거래를 하지 않고 외상으로 거래를 했을 때 거래처 등록이 없으면 누구한테 내가 매입을 해서 돈을 갚아야 되는지, 또 매출을 해서 돈을 갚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게 거래처 등록이고요. 이 거래처 코드는 여러분이 채권이나 채무, 채권, 채무 뭐가 있을까요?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그 다음에 미지급금이나 미수금, 그 다음에 예금거래. 예금거래 같은 경우도 통장이 거래처 코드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야 어느 통장에 잔액이 얼마 나왔는지 예금 관리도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는 게 거래처 등록입니다. 그래서 거래처 등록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거래처를 등록하시오. 일반 거래처가 있고 금융거래처가 있고 카드 거래처가 있네요. 자, 그러면 프로그램으로 한번 오세요. 자, 일반 거래처고요. 거래 시작일은 2018년 1월 1일로 되어 있네요. 자, 대한카 상사, 오토카 상사, 세명카 인테리어, 로드카 인테리어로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럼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거래처 등록 클릭. 일반 탭이 있고 금융이 있고 카드 거래처 탭이 서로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거래처 탭은 살짝 올려볼게요. 제가. 거래처 코드를 입력합니다. 101번부터 97999까지만 일반 거래처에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내려서 10001이래요. 자, 여러분 코드를 입력할 때는 신중하게, 왜? 수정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10001 하고 엔터. 안에도 넘어갔죠? 자릿수가 5자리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대한카 상사 대한카 상사. 천천히 입력하세요. 네. 사업자 등록번호냐, 주민등록번호냐, 외국인 번호냐. 사업자 등록번호죠. 자, 엔터. 214-1267864. 오타 안 나도록 조심해서 입력해 주시고요. 이준이랍니다. 이준희. 그리고 엔터. 자, 구분은 전체로 사용하는 거래처냐 또는 매출처냐 매입처냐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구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로 입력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회사에 가시게 되면은 매출처, 매입처 따로 구분해서 입력을 합니다. 왜? DM 발송할 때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안내문을 발송한다든가 이럴 때 주소만, 매출처만 쫙 뽑아서 라벨지 붙이고 그렇게 할 때, 인쇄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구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없으니까 전체로 갈게요. 자, 사용 여부는 반드시 사용을 해줘야 다른 전표를 입력한다든가 뭐 장부, 거래처 원장에서 다 불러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사용 X로 되어 있다. 그럼 불러올릴 수 없습니다. 즉 코드 도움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반드시 0. 업태는 도매업입니다. 자, 도매라고 치시고요. 지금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세요? 여기 깜빡깜빡 하시죠? 그런데 얘를 마우스로 움직였더니 매자가 휘리릭 하고 날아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엔터를 치셔야 됩니다. 자, 도매 치시고 엔터. 그러면 입력이 되면서 저장이 된다라는 거죠. 카 인테리어 용품입니다. 카 인테리어 용품. 그리고 그렇죠. 엔터. 자, 주소는 물음표 눌러서 서울특별시 금천구네요. 금천구 가산로 한 칸 띄고 10. 5. 그런데 아까 여기 써있던 거 저는 delete 키 안 눌렀죠. 예, 입력을 받아들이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입력을 하면 덮어쓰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가산로 10 독산동을 선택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또는 적용.
자, 전화번호가 있으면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없어요. 그래서 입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메일 주소를 넣어야 되는데 이메일 주소는 여기 추가사항에 있어요. 클릭. 자, 여기 담당자 메일 주소에다 넣도록 할게요. 원래는 전자세금계산서 수신 이메일 주소라고 있어요. 거기에다 쓰시는 건데 이 담당자 메일 주소로 선택을 해서 쓸 건데 요거는 추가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5개 정도 받아놓기도 합니다. 왜? 그 담당했던 직원이 퇴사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메일을 보냈는데 아무런 연락이 없다. 그럴 수 있으니까 또 그럴 경우에는 재송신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러기를 위해서 한 5개 정도 받아놓기도 합니다. 자, 여기다 치도록 하겠습니다. DH D 영문 DH 칸에요. 그리고 선택해 주쇼를 눌러주시면 bill36524.com이 있습니다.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없다. 그럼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웬만한 건 다 있어요. 네. 자, bill36524.com. 상대방 회사의 홈페이지 주소라든가 거래하는 은행, 그리고 상대방이 우리 회사에 입금을 해주는 계좌 있죠? 그런 거 설정해 놓는 칸이 되겠습니다. 그럼 거래 시작일은 어디다 입력을 하느냐? 프로그램을 조금 올리겠습니다. 올리시면은 여기 16번에 보시면 거래 시작일이 시스템 날짜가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수정해 주셔야 돼요. 2018-0101부터 대한카 상사하고는 거래를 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모두 다 수정하시면 되겠죠? 네. 다음 문제. 아이쿠. 자, 오토카 상사 입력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카 상사 10002 오토카 상사. 빨리 치시는 분들은 쳐놓고 좀 기다리세요. 네. 저는 한 손에 마이크를 들고 있고요. 한 손으로 입력을 하다 보니까 조금 느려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이해해 주세요. 박한성 몇 개 안 되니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업태는 도매, 엔터. 자, 그 다음에 저는 요를 복사를 해서 갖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기능? 네, 됩니다. 엑셀에 컨트롤 C, 컨트롤 V 됩니다. 자, 우편번호는 인천시네요. 자, 인천광역시, 인천광역시 남동구, 남동대로. 지금 가산로 10에다가 그냥 입력할 거예요. 그럼 입력됩니다. 그렇죠? 남동대로. 그래서 delete 키 안 누르셔도 돼요. 남동대로 252. 자, 선택했습니다. 추가사항란에 오토 카 빌36524.com 기본사항에 그렇죠. 거래 시작일 넣어주셔야 되죠. 그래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한꺼번에 이건 넣어주세요. 202, 2018, 0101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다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부터는 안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번에는 세명카 넣도록 하겠습니다. 20001 세명카 인테리어. 그러면 이렇게 복사를 해서 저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세명카 인테리어. 왜 아까 인테리어, 카 인테리어 용품 제가 복사해 놨었잖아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치세요. 1380766873 장윤수. 자, 전체로 가겠습니다. 업태, 소매, 엔터. 오, 카 인테리어 용품이에요. 저 컨트롤 V 할게요. 자, 물음표 눌러서 이번에는 안양시네요. 경기도 안양시, 안양시 동안구래요. 자, 동안구 가구단지길, 가구단지길. 그리고 한 칸 띄어야 되죠? 31. 자, 그러면 선택을 하시고 추가사항 오셔서 메일 주소 SM 카 그리고 빌36524.com. 이번에는 로드카 인테리어입니다. 20002.
로드 카 인테리어. 자, 사업자고요. 134 19 66 248 강하늘, 강하늘. 자, 전체입니다. 업태는 소매. 그리고 엔터. 저는 복사하고요. 엔터. 주소 갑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래요. 자, 안산시가 어딨나? 여기 있네요. 안산시 단원구 관산 일길이래요. 자, 관산 무슨 무슨 길 그러면 붙여야 돼요. 일길 그리고 4 엔터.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네요. 추가사항에 가서 이메일 주소 넣도록 할게요. 자, rd, 카, 카, 빌36524.com이네요. 자, 빌36524.com을 사용하는 이유는 더존 스마트 A랑 연결되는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 메일 주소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뭐 바꿔야 되죠? 그렇죠. 거래 시작일 바꿨어야 되죠? 그래서 오토카까지는 했었고 세면카 올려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01월 01일 로드카도 바꿔주십시오. 이렇게 완벽하게 거래처 등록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금융거래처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98000 하고 국민은행 보통예금 통장이고요. 당좌예금 통장이네요. 자, 금융탭으로 오셔서 거래처 등록에 금융탭. 자, 98000 국민은행 가로 열고 보통. 자, 왜 보통이라고 하냐면 국민은행 이렇게만 해놓으면 보통예금 통장인지 당좌예금 통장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국민은행 보통 이러면 아, 얘 보통예금 통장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프로그램은 외부 사람이 보는 게 아니라 내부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기관명을 저렇게 해놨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해서 또는 여기를 계좌번호로 보통예금 통장도 종류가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부서별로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럴 경우에 뒷번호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자, 그럴 때 쓰는 거고요. 계좌번호는 123 123577 하고 하이픈 또는 다시라고 하죠. 넣어주세요. 556321 하이픈 또는 다시라고 합니다. 자, 일반 통장이죠. 그래서 0번 일반 통장이고요. 정기적금이다, 정기예금이다. 그러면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일반 예금이고요. 사용 해 주셔야죠. 그리고 계좌 개설점을 물음표를 누르면 아무것도 없어요. 즉 개설점이 국민은행이잖아요. 그래서 이 국민은행을 넣을 건데 어디서 넣느냐? 여기 기능 모음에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은행 등록. 자, 10번에다가 국민은행 넣겠습니다. 엔터. 20번에는 신한은행 넣어주세요. 그래서 우리 은행이 우리 회사가 거래하고 있는 은행의 코드 또는 여러분 은행에는 은행 고유의 송금 코드가 있어요. 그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자, 확인. 그러면 물음표를 열으면 국민은행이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금 종류는 보통예금이라 그랬죠? 자, 보통예금. 그리고 여기 보통에다 체크를 해주시고요. 또 하나, 보통예금 통장을 국세청에 신고를 했다. 국세청에 총 50개까지 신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고가 되어 있는 사업용 계좌다. 그러면 여기를 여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0번 이렇게 여로 바꿔주셔야 된다라는 거. 국민은행에 신고가 되지 않은 개인 통장이다. 그러면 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사업용 경비로 인정받고자 하시면은 국세청에 신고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 하고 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98001 이번에는 신한은행입니다. 신한은행 가로 열고 당좌.
자, 996851-11234-1. 자, 일반 예금이고요. 계좌 개설점은 신한은행이 되고요. 이번에는 당좌예금이죠. 자, 당좌예금. 그러면 그렇죠. 당좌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F2 눌러보시면, 아이고, 코드 도움이 없네요. 자, 1번인가요? 네, 당좌예금. 하단에 나와 있죠? 거기다 놓으시면 되고요. 얘도 사업용 계좌다. 그러면 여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한도액이라든가 당좌예금은 이자가 없습니다. 보통예금은 이자가 있고요. 네. 그래서 한도액 넣어주시고요. 당좌예금은 주로 뭐 할 때 쓰냐면은 어음 결제하거나 수표 발행할 때 그때 많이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융거래처 입력해 봤고요. 세 번째로는 카드 거래처입니다. 카드는 이제 우리 회사가 매입카드를 갖고 있거나 또는 매출할 때 매출카드, 즉 가맹점인 경우 가맹점 번호로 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쓰는 건데 우리는 지금 국민카드, 매입용 카드만 하나 있대요. 요것만 등록하도록 할게요. 자, 카드 탭으로 오셔서 99600부터고요. 오, 이렇게 제가 번호를 66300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카드의 코드 범위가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99600 국민카드. 그러면 일반 거래처를 카드 거래처에다 입력하면 안 들어가겠죠? 번호가. 그죠? 네. 5511-2344-5532-6321. 매입카드냐 매출카드냐에 따라서 카드 번호로 보이고요. 매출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가맹점 번호로 보입니다. 자, 그럼 다시 얘를 매입으로 바꾸고, 자, 카드 결제일은 카드마다 다르겠죠? 소유 담당자도 있고요. 자, 결제 계좌는 카드로 썼을 경우에 통장에서 돈이 나가는 계좌입니다. 그래서 국민은행 보통이래요. 자, 국민은행 보통 이렇게 걸어주시고 카드 사용 한도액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회사 카드인데 밑에 살짝 볼게요. 자, 여기 카드 보시면 회사 카드, 자, 개인 카드냐, 회사 카드가 국세청에 등록된 사업용 카드인 경우에는 2번을 입력하셔야 돼요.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회사 이름으로 카드가 발급이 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자 이름으로 카드를 발급을 받아서 그거를 국세청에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얘를 2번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즉 회사 사업용으로 쓰는 카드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고요.
3번은 개인 카드가 국세청에 등록한 사업용 카드인 경우, 즉 법인은 제외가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경우 됩니다. 자, 그래서 회사 카드가 국세청에 등록된 사업용 카드인 경우에는 2번, 개인 카드가 국세청에 등록된 사업용 카드인 경우는 3번이죠. 그럼 우리 개인 카드네요. 그죠? 개인 회사니까. 그러면 3번으로 이렇게 수정해 주세요. 개인 사업용. 회사 이름으로 발급받았다? 그럼 2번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드까지 모두 마쳤습니다.